만인보 사람의 역사. 고은 한 사람의 삶은 그 자체로 한 권의 역사다. 고은 시인의 만인보는 한반도의 이십 세기를 살아간 수많은 이름 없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시로 되살린 대서사시입니다. 그는 대통령도 썼고 혁명가도 썼고 평범한 주점 아주머니와 전쟁 고아의 이야기도 시로 썼습니다. 모두 사천일 편, 수천 명의 인물, 수천 개의 삶, 그 속에는 일제강점기의 통곡, 한국전쟁의 비극, 광주의 함성, 천구백팔십 년대의 희망과 절망이 사람들의 이름으로 살아 있습니다. 시는 고은에게 자기 이야기가 아닌 우리 모두의 기억이었습니다. 만인보는 말합니다. 우리는 잊지 않는다. 기억하는 것이 살아있는 것이라고. 만인보 종 김덕수. 김덕수, 소년 때부터 북을 쳤다. 비가 와도 장이 서도 그의 북은 멈추지 않았다. 북소리에 실려 한 많은 사람들의 한숨이 풀렸다. 그는 북을 쳤고 그 북은 사람들의 심장을 두드렸다. 그래서 그는 풍물패가 아니라 하나의 역사였다.